지게차 운전 기능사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최신 기출 문제를 복원하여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 내용에서 정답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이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지게차의 조정 레버 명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리프트 레버, 이 번 틸트 레버, 삼 번 밸브 레버, 사 번 전후진 레버. 정답은 삼 번 밸브 레버입니다. 자, 그리고 사 번에 전후진 레버는 다른 명칭으로 변속 레버라고도 합니다. 변속 레버. 이 번 지게차를 전후진 방향으로 서서히 화물에 접근시키거나 신속하게 화물을 상승 또는 적재시킬 때 사용하는 것은 일 번 인칭 페달, 이 번 브레이크 페달, 삼 번 디셀레이터 페달, 사 번 엑셀러레이터 페달. 정답은 일 번 인칭 페달. 삼 번 유압 모터를 선택할 때 고려사항과 관련 없는 것은 일 번 체적, 이 번 효율, 삼 번 부하, 사 번 점도. 정답은 사 번 점도입니다. 자, 고려사항, 체적, 효율, 부하 이외에도 동력이 있으면 동력. 사 번 디젤 기관의 연료를 연소시키는 방법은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일 번 압축 착화입니다. 압축 착화. 오 번 지게차에 설치된 유압 밸브 중에서 작업 장치의 속도를 제어하는 밸브가 아닌 것은 일 번 니들 밸브, 이 번 오리피스 밸브, 삼 번 릴리프 밸브, 사 번 스로틀 밸브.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삼 번 릴리프 밸브입니다. 릴리프 밸브. 자, 여러분들, 자, 이 문제는 유량 제어 밸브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삼 번의 릴리프 밸브는 유량 제어 밸브가 아니라 무슨 밸브죠? 그렇죠. 압력 제어 밸브입니다. 압력 제어 밸브. 자, 그리고 유량 제어 밸브는 니들 밸브, 오리피스 밸브, 스로틀 밸브 외에도 교축 밸브, 급속 배기 밸브도 있습니다.
육 번 유압유의 압력을 제어하는 밸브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교축 밸브, 이 번 시퀀스 밸브, 삼 번 릴리프 밸브, 사 번 카운터 밸런스 밸브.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일 번 교축 밸브입니다. 교축 밸브는 유량 제어 밸브에 해당하죠. 자, 그러면 유압유의 압력을 제어하는 밸브에는 시퀀스 밸브, 릴리프 밸브, 카운터 밸런스 밸브에도 reducing 밸브, unloader 밸브가 있습니다. 칠 번 지게차의 작업 장치를 나열한 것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포크, fork carriage, 이 번 변속기 클러치, 삼 번 mast lift chain, 사 번 lift cylinder balance weight. 정답은 이 번입니다. 변속기 클러치. 똑같이 출제됩니다. 정답 암기하세요. 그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팔 번 지게차 클러치판의 변형을 방지하는 것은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사 번 쿠션 스프링, 쿠션 스프링. 구 번 건설기계 안전기준 규칙상 안전하게 적재 작업을 하기 위한 사이드 포크형 지게차의 전경각 기준이 옳은 것은? 자, 여러분들 틀리기 쉽습니다. 다루지 않은 문제라면 여러분들이 틀리기 쉽습니다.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 도 이하. 오 도 이하. 십 번 유압 모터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유압 모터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일 번 기어 모터, 이 번 디젤 모터, 삼 번 플런저 모터, 사 번 베인 모터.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디젤 모터. 자, 그리고 여러분들 플런저 모터는 다른 용어로 피스톤 모터라고도 합니다. 피스톤 모터. 십일 번 지게차 조종석 계기판에 없는 것은 일 번 진공계, 이 번 주차 브레이크, 삼 번 충전 경고등, 사 번 냉각수 온도계. 정답 몇 번이죠? 일 번 진공계입니다. 자, 그럼 지게차 조종석 계기판에는 주차 브레이크, 충전 경고등, 냉각수 온도계 이 외에도 어떤 것이 있죠? 그러죠. 엔진 회전속도 게이지가 있습니다. 알피엠 게이지, 그리고 연료계, 전조등이 있습니다. 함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이 번 포크 위에 실린 짐이 마스트 후방의 운전자 쪽으로 쏟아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장치는 일 번 backrest, 이 번 lift roller, 삼 번 포크 캐리어, 사 번 lift chain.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Backrest, backrest. 십삼 번 지게차의 포크 조작과 관련 있는 레버만을 나열한 것은? 자, 여러분들 똑같이 출제됩니다. 정답 암기하세요. 자, 지게차의 포크 조작과 관련 있는 레버만을 나열한 것은? 정답은 이 번입니다. Tilt lever, lift lever. 자, 그리고 여러분들 lift lever도 시험에 자주 출제됩니다. Lift lever는 지게차의 좌측 레버를 당기면 포크가 상승, 하강하는 장치입니다. 똑같이 출제됩니다. 자, 십사 번 약방의 감초처럼 자주 출제되는 문제죠. 자, 십사 번 화물을 적재하고 주행할 때 포크와 지면과의 간격이 옳은 것은? 정답 몇 번이죠? 바로 나와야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십오 번 직류발전기의 구성 부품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전기자, 로터, 다이오드, 이 번 전기자, 정류자, 계자 코일, 삼 번 전기자, 스테이터 코일, 사 번 스테이터, 로터, 다이오드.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전기자, 정류자, 계자 코일. 자, 그럼 여러분들 직류발전기의 구성 부품은 전기자, 정류자, 계자 코일 외에도 어떤 것이 있죠? 그렇죠. 브러쉬가 있습니다. 브러쉬. 또 함께 알아둘 내용. 여러분들, 자, 교류 발전기의 구성 부품 어떤 것들이 있죠? 교류 발전기의 구성 부품에는 스테이터, 다이오드, 슬립 링, 그리고 브러쉬, 로터, 전압 조정기 등이 있습니다. 또 알아둘 내용. 여러분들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교류 발전기에서 전류가 발생하는 곳은 어디죠? 그렇죠. 정답은 스테이터 코일입니다. 스테이터 코일. 또 하나. 자, 교류 발전기에서 교류를 직류로 바꾸어 주는 것은 어느 것이죠? 그렇죠. 정답은 다이오드입니다. 다이오드. 자, 정확하게 윤쌤이 알려준 내용들, 직류 발전기, 교류 발전기에 대해선 시험에 자주 출제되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육 번 건설기계관리법령상 건설기계 운전자가 조종 중에 고의로 인명피해를 입힌 경우 면허 처분 기준이 옳은 것은? 정답 몇 번일까요? 정답. 그렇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면허 취소. 면허 취소. 십칠 번 유압 오일실의 종류 중 오링의 구비 조건이 옳은 것은? 자, 한번 훑어보십시오. 오링의 구비 조건이 옳은 것. 일 번 비중이 클 것. 맞습니까? 아니죠. 비중이 적을 것. 이 번 압축 변형이 클 것. 아니죠. 압축 변형이 적을 것. 삼 번 내압성과 내열성이 클 것. 그렇죠. 정답은 삼 번이죠. 자, 그리고 사 번 피로 강도가 적을 것. 아니죠. 피로 강도가 클 것. 십팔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표지의 구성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모양, 이 번 내용, 삼 번 재질, 사 번 색채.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삼 번 재질입니다. 여러분들 틀리기 쉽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가십시오. 똑같이 출제됩니다. 십구 번 유압유 관내에 공기가 혼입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현상이 아닌 것은? 일 번 열화 현상, 이 번 기화 현상, 삼 번 공동현상, 사 번 숨 돌리기 현상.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이 번 기화 현상. 이십 번 볼트 머리나 너트 주위를 감쌀 수 있어 사용 중 미끄러질 위험성이 적은 렌치는? 여러분들 문제 다루지 않았다면 틀리기 쉽습니다. 정답 이 번입니다. 복스 렌치. 복스 렌치. 이십일 번 지게차 작업 장치의 구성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lift chain, 이 번 fork carriage, 삼 번 head guard, 사 번 backrest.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삼 번 head guard입니다. Head guard. 자, 지게차 작업 장치의 구성품에는 lift chain, fork carriage, backrest 이 외에도 어떤 것이 있냐? 포크, 그리고 mast, finger board, 그리고 tilt cylinder, balance weight, lift cylinder가 있습니다. 구성품에 해당하지 않는 것 정답 알고 가세요. 똑같이 출제됩니다.
이십이 번 지게차의 유압 작동 순서가 옳은 것은? 자, 지게차의 유압 작동 순서가 옳은 것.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유압 탱크, 유압 펌프, main control valve, 유압 작동 실린더. 자, 지게차의 유압 작동 순서, 유압 탱크, 유압 펌프, main control valve, 유압 작동 실린더. 이십삼 번 용도에 따른 분류에서 지게차는 어느 분류에 해당하는가? 정답 바로 나올 수 있죠. 정답은 사 번 운반 장비입니다. 운반 장비. 이십사 번 클러치형 수동 변속기 지게차의 동력 전달 순서가 옳은 것은? 자, 클러치형 수동 변속기 지게차의 동력 전달 순서가 옳은 것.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엔진, 클러치, 변속기, 차축, 차륜. 이십오 번 지게차 유압식 브레이크의 주요 부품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휠 실린더, 이 번 드래그 링크, 삼 번 hydrovac, 사 번 마스터 실린더. 정답은 이 번입니다. 드래그 링크, 드래그 링크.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지게차 운전기능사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최신 기출문제 이십오 문항을 복원하여 여러분들께 강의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씨비티 시험으로 볼 때 똑같이 정답이 나오므로 윤쌤과 강의한 내용들은 정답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기존에 올려진 지게차 운전기능사 벼락치기 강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벼락치기 강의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지 않아도 윤쌤 강의를 듣는다면 시험장에서 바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기존에 올려진 벼락치기 강의, 과거에 출제된 기출 문제를 갖다가 윤쌤이 제작하여 강의해 드린 것입니다. 문제를 풀지 않더라도 바로 정답이 체크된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보다 빠르게 합격하기 위해서 벼락치기 강의도 들으신다면 좋은 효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또 기출복원 문제가 올려질 것입니다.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